최신 그래픽카드 rtx 이천팔십 ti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여러분은 그 기회를 그냥 지나치실 건가요? 아니면 잡으실 건가요? 이전에 제가 설명했었던 배틀필드 파이브의 세 번째 에니그마를 보셨다면 배틀필드 파이브의 에니그마를 푼 사람들에게 엄청난 선물들을 추첨을 통해 증정했다는 것을 알고 계실 텐데요.
뭐 약 파는 거 아니야? 이거 뭐 지들끼리 나눠 갖는 거 아니야? 저번에 영상 보니까 엄청 어렵던데.
이건 특급 정보인데 여러분들에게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 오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이러니까 정말 약 파는 것 같은데. 물론 극악의 난이도는 맞아요. 그렇기에 시도조차 하지 않으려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도레가 친절히 밥상 차려놓고 숟가락까지 들어 입속에 넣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알고 있어요. 어차피 우리는 과정에 관심 없는 사람들이에요. 디렉터가 어떤 사진을 필요로 하는지, 어두운 방 안에 어떤 글귀가 숨겨져 있는지, 연합군이 북노르웨이의 티르피츠를 격추시키려 한 게 어떤 작전인지 다들 관심 없잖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설명 들어갑니다. 차근차근 따라하면 어려운 거 일도 없으니 겁먹지 말고 시작하자고요. 우선 설명란에 있는 에니그마 홈페이지 링크를 클릭한 후에 이에이 계정을 로그인해줍니다. 이에이 계정이 없다면 휴대폰 인증을 통해 간단하게 가입이 되니까 천천히 가입 절차를 밟으면 되고요. 로그인에 성공했다면 다섯 개의 버튼 중에서 가장 오른쪽에 위치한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무언가를 입력할 수 있는 칸이 생긴 걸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 다섯 번째 에니그마의 정답인 공, 삼, 육, 사, 사, 육, 이, 공, 이 여덟 자리를 입력해줍니다. 그럼 끝! 쉽죠? 정말 끝이에요. 응모기간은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칠일 오후 열두 시까지이며 심사는 시월 팔일에 시작해서 십이월 육일에 끝난다고 하네요. 우승자 발표는 심사가 끝난 후 오 일 이내 이메일 주소로 통보된다고 하니 십이월 십일일 안에 이에이로부터 메일을 받는다면 rtx 이천팔십 ti가 당첨된 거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참고로 추첨은 코어 오브 아이디어님이 이에이의 대리인 자격으로 추첨에 참여된다고 하니 코어님께 잘 보이면 확률이 올라가진 않아요. 아이, 그럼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 명만이 추첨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확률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요. 에니그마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극히 드물기 때문에 오 분 정도만 투자해서 혹시 모를 행운을 노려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